독일에서 아플 땐 apokim. 안녕하세요. 독일에 가을이 없이 갑자기 겨울이 찾아왔는데요. 갑자기 추워진 날씨로 인해 많이 건조해져서 감기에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감기에 걸렸을 때 집에 구비해두면 좋은 약 알아볼게요. 들어가기에 앞서 감기와 독감 어떻게 구별을 하고 대처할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감기는 독일어로 Erkältung 또는 grippaler Infekt, 독감은 독일어로 Grippe라고 합니다. 감기와 독감은 증상이 매우 비슷하지만 서로 다른 바이러스에 의해 감염이 되는데요. 감기는 대부분 리노바이러스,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입니다. 그래서 독감 예방주사를 맞았다고 해서 감기에 예방이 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독감은 감기에 비해 오래가는 고열이 자주 발생하며 목 통증이나 기침은 일주일 이상 가기도 합니다. 감기는 증상이 천천히 시작하는 데 비해 독감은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고요. 심한 두통이 자주 나타납니다. 뭐 코로나 덕에 마스크 쓰기와 손 씻기로 코로나 전보다는 보호가 잘 되지만은 요즘 독일은 음, 교통수단 이용이나 병원 방문 이외에는 마스크를 잘 쓰지 않습니다. 심지어 지하철이나 버스 이용 시에는 열 명 중 요즘 보면 세네 명은 안 쓰고 다니는 듯합니다. 그 외에는 매년 유행할 만한 독감 예방주사를 Hausarzt를 통해 미리 맞아두시면 좋습니다. 어린이나 노약자 또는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독감이 걸리면은 독감으로 인해 합병증 위험이 크니 잊지 마시고 미리미리 예약 잡으셔서 예방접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기는 감기로 인해 발생되는 증상에 따라 약을 복용하시면 되는데요. 코감기, 급성비염, 그리고 만성비염으로 분류가 되고요. 감기에 걸렸을 때 목감기와 함께 시기가 비슷하게 옵니다. 급성비염은 주로 감기로 인해 생기며 만약 증상들이 팔 주 이상 지속될 시에는 만성비염으로 분류되어서 늦기 전에 꼭 병원을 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경우에는 비염이 발생한 원인이 다를 수도 있기에 빠르게 다른 조치가 필요합니다. 약은 국소치료에는 코스프레이, 복용하실 수 있는 약은 점액용해제로서 생약 성분과 화학 성분의 약이 있습니다. 코스프레이는 독일어로 Nasenspray, 제품은 땡직, 땡트리벤, 땡지빈 등 종류가 많은데요. 이름이 그냥 Nasenspray 뒤에 회사명이 붙어있는 제품도 많습니다. 어떤 제품이 더 좋다? 는 없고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것은 방부제가 없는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약국에 가셔서 Bitte einen Nasenspray ohne Konservierungsmittel 하시면은 두세 개 정도 추천을 해주는데요. 제일 저렴한 것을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코 건강을 생각하신다면은 덱스판테놀 성분이 같이 첨가된 코 스프레이를 사용하시면 코 건조 예방과 점막세포에 도움이 됩니다. 제품은 땡직과 나땡듀오 등이 있습니다. 사용 시 주의하실 점은 하루 세 번, 일주일 이하 사용을 추천드리는데요. 이유는 오래 사용하면 이 코 스프레이로 인해 다시 코막힘 등 증상이 더 악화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계속 사용 시 중독되어 평생 달고 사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몇 개씩 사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떤 분은 웃으시면서 십오 년째 쓰고 있다면서 자랑을 하시곤 하시는데 이게 자랑할 일이 아니라 이로 인해 다른 부작용이 올 수도 있으니 그 이후에도 계속 코 스프레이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은 식염수만 들어있는 코 스프레이를 추천드립니다. 땡노메어, 엠땡, 베판땡, 메어잘즈 스프레이 등이 있고 스프레이와 바르는 크림 형태도 있습니다. 이 스프레이는 횟수와 기간에 상관없이 계속 사용하셔도 되고요. 코의 건조를 막아주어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침투를 막아줍니다. 먹는 코감기약으로는 점액 용해제로서 겔로미르땡, 솔레땡, 진우땡 등 생약 성분으로 이루어진 약이 있습니다. 코 스프레이와 함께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 외에는 콧물, 가래 효과가 있는 아세틸시스테인으로 이루어진 약으로 조금 강력한 걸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이백 밀리그램은 하루 세 번, 육백 밀리그램은 하루 한 번 복용 차이가 있으며 제품은 아체땡, 에나땡이 있습니다. 아체땡이 가격이 조금 나가기에 에나땡으로 사시면 가격 부담이 덜합니다. 이거는 그 물에 녹여 먹는 약이니 주의하시고 혹시나 다른 약을 처방받아 드시고 계신다면 다른 약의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으니 두 시간 정도 시간차를 두시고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항생제 주의해주세요. 코감기 마지막으로 Inhalation, 즉 수증기나 essential oil의 흡입으로 코와 목을 촉촉하게 해줘서 코 건조를 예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식염수만 하셔도 되고 감기에 도움이 되는 essential oil로 이루어진 제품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카밀로땡, 피니땡톨, 바포땡, 히땡 오일 등 코나 가슴에 발라 흡입이나 뜨거운 물에 타서 수증기 흡입이나 흡입 장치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로 코에 바르시는 것은 너무 강할 수가 있어 추천을 안 하고요.
어린이들에게는 식염수 외에 에센셜 오일 흡입은 호흡 곤란 등 큰 부작용이 올 수 있으니 사용을 꼭 금해주세요. 어린이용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코 청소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사용이 편리하지 않고 잘못 사용 시 부작용도 있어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목감기는 주로 염증에 의해 발생이 되는데요. 목이 쉬거나 또는 잠기거나 따끔거려 잘 삼키지 못하신다거나 간질거려서 장기침을 하시거나 목이 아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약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목 통증에는 집에 가지고 계신 파라세타몰, 한국에서는 타이레놀이라고도 더 알려져 있죠. 또는 이부프로펜을 복용하시면 되고요. 이부프로펜에 알레르기가 없으신 분들은 파라세타몰보다는 염증 완화에 더 좋은 이부프로펜이 더 좋습니다. 조금 더 빠른 효과를 원하신다면 국소 부위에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도땡단 디렉트로 스프레이 형태와 캔디 형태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 나는 통증이 너무 심해서 또는 너무 따끔거려서 잘 삼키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국소마취 효과가 있는 돌로도땡단, 랩땡친, 도리땡친 등 캔디 형태로 된 약이 있습니다. 이 캔디는 목 통증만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니 참고하시고요. 더 이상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투 못하게 아침 저녁으로 가글을 해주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독일에서는 주로 따뜻한 잘바이 또는 카밀레차로 가글을 하던가 아니면 이미 가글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좀 전에도 언급했던 카밀로땡은 흡입도 가능하고 가글도 가능합니다. 잘바이 추출물로 만들어진 잘바땡몰도 있고요. 치과 의사분들이 추천하는 클로헥사땡 또는 헥소땡, 베타이조땡 가글이 있습니다. 베타이조땡 가글은 요오드라 갑상선에 문제가 있어 약을 드시는 분들은 주의해 주시고요. 클로헥사땡은 오래 사용하면 치아가 변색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물이나 차를 많이 마신다든지 목이 건조하지 않게 사탕을 자주 드신다든지 방법이 있고요. 흡연은 최대한 삼가해 주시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혹시 고열을 동반한다던가 증상이 수일 내에 완화가 되지 않는다면 심한 편도선염이 의심되오니 방치하지 마시고 병원을 꼭 방문해 주세요. 자주 재발되는 편도선염일 경우 절제술을 해야 할 정도로 심각할 수 있습니다. 목이 쉬어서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거나 너무 건조하신 분들은 코감기에서 말씀드린 방법으로 식염수를 흡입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 외에는 식염수 사탕 엠땡 파스틸렌 또는 게땡 리보이스, 이스땡 모스 등이 목에 보호 필름을 형성하여 보호를 해줍니다. 가래가 끼는 듯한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나중에 다른 약사분과 콜라보해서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감기와 목감기가 시작되는 올 수 있는 몸살. 몸살은 독일어로 뭐지? 라는 생각에 찾아보니 한국 고유의 단어더라고요.
근육통, 오한, 피로를 합친 말이라고 합니다. 즉 두통, 근육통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전에 목 통증에서 말씀드린 파라세타몰, 이부프로펜, 아에스에스를 복용하시면 됩니다. 독일에서도 일명 종합감기약이라고 복합제제, 즉 여러가지 약이 섞인 제품으로는 아스피땡 콤플렉스, 그리포땡, 여기 있죠? 복사땡 그리팔, 그리고 메디나이땡 등 여러가지가 많은데요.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 만큼 이거 하나만 드셔도 감기 증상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됩니다. 종합감기약을 드실 때는 다른 개별 감기약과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아스피땡 콤플렉스와 코스프레이는 같이 사용 금지입니다. 혈압 급상승으로 인해 고혈압 응급증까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그리포땡과 파라세타몰 같이 복용 금지입니다. 파라세타몰 과다 복용이 일어날 수 있고요. 이부프로펜과 아에스에스는 같이 복용하지 말아주세요. 두 개의 작용이 비슷해가지고 하나가 작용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기침에는 크게 마른 기침 그리고 가래 기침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마른 기침에는 질로땡 시럽, 제도투땡 시럽, 질로땡 캔디, 후스텐슈틸러 땡 팜, 투사땡 등이 있는데요. 화학 성분이라 아기나 임산부 또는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치의와 상의 후 복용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는 생약 성분으로 이뤄진 피토땡 캔디, 모나파땡 시럽, 브론쇼땡 시럽 등은 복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마른 기침이랑 가래기침이 차례로 오신 분들도 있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가래기침에는 한국에서는 진해거담제라고 불리죠. 대표적인 게 아이비엽 에프오이 블래터 추출물로 만들어진 프로스땡과 헤델리땡이 있습니다. 아주 어린 아기들은 헤델리땡을 주면 됩니다. 두 제품은 큰 차이는 없지만은 헤델리땡은 영 세부터 허가가 되어 있는 차이가 있습니다. 조금 더 가격이 나가지만 생약 성분이 하나가 더 추가된 브론슈프레땡은 아이비엽과 백리향, 즉 티미안 추출물이 더 추가되어 가래 배출을 도와주고 소독작용 또한 있습니다. 시럽이 아닌 경구용 기침약으로 솔레땡 포르테, 겔로미르땡 포르테, 아스펙땡 등이 있습니다. 요거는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코감기에도 도움이 되는 약입니다. 한국에서도 어느 정도 유명한 남아프리카 제라늄 추출물로 만들어진 옴땡 로아보가 있습니다. 감기, 기관지염, 호흡기 감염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너무 오래 복용하시면 안 되는 약이니 주의해 주시고요. 가래기침에는 한국말로 거담제 또는 점액용해제를 복용하는데요. 점액 과다 분비를 감소시키거나 또는 점액 배출을 돕거나 점액을 묽게 하여 증상을 완화시킵니다. 코감기에 먹는 약과 겹치는데요. 무코솔땡 또는 아체땡, 비졸땡 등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제품들은 유명한 제품들로 조금 가격이 나가는데요. 약국에서 더 저렴한 걸로 달라고 하셔서 복용하시면 가격 부담이 덜합니다. 각 복용 방법은 모두 다 다르니 Beipackzettel 읽고 복용을 해주시고 약마다 작용의 소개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독일에 계시는 모든 한국분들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아포킴이 유익한 영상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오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Bis gleich!